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들려?
아,
아, 들리냐?
들려, 들려.
오케이. 로도 갈게, 로도그.
아, 나 플레로 끝났네.
야, 나 어, 어디서 끝낸 거야? 와, 골드, 골드 실화냐?
죽어라.
팀보 들어와, 팀보.
몰라 지금.
사, 삼, 이,
가자, 가자.
오른쪽.
일 라운드. 거점을
오케이.
야, 화강.
아,
아, 씨발.
라인 뭐해, 라인 뭐해.
죽었지 뭐 이제.
라인 뭐해.
죽었지. 아, 아 나이스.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와.
아, 뭐야?
아, 씨발. 어?
잡았다, 잡았다. 아, 잡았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와, 맥크리 존나 아파. 와. 인스턴 해야겠다.
메이 짤. 야, 잡아 이거. 로독 오른쪽 로독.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아무래도 전화. 여보세요? 어.
아, 죽겠네.
왜? 왜, 왜, 왜? 아, 일단, 왜, 왜?
헤헤.
알지, 알지, 왜? 어?
아, 피가 없네.
또 나왔어. 겐지만 받아. 아, 겐지만 받지만 할게, 왜? 어, 일단 근데, 어, 왜? 왜?
뭐라고? 뭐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아, 간격이 유지가 안 돼.
이름 뭔데? 이름 뭔데, 이름 뭔데? 응, 맞아.
야, 덮치자 이거.
재밌게 놀아.
여보, 몇 필?
오케이. 야, 나 죽는다.
아씨.
그래, 아, 씨.
빼자, 빼자.
야, 내가 두 마리 자르고 아닌가? 나 자르고 죽었는데? 이거 왜 뺏겼어?
아, 미안. 아, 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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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와.
안 앞에, 안 앞에.
겐지 잡아, 겐지.
안 아파, 안 아파.
야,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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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겐지.
메르시가, 메르시 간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짤, 짤.
야, 야. 야, 둘리야.
아?
둘리야, 이재승 누군지 아냐?
뭐라고?
이재승, 중앙고.
아니?
몰라?
이재승?
어, 처음 들어보지.
이재승?
어.
내 동생 친구인데?
아, 진짜?
아, 고, 우리 동갑이야?
몰라. 걔, 중앙고 갔냐?
몰라, 그건. 왜?
몰라. 이응 비읍씨가 지 친구가 연락한다는데? 걔랑.
뭔 소리야? 뭘?
몰라, 연락한대.
니가?
아니, 서, 서, 서은, 서은 걔 친구.
어.
왜 연락한다는데?
어떻게?
걔랑. 몰라? 관심 없어.
역시 걸레끼리 만났네.
재승이 걸레 같지 않냐? 이름만 들어. 인정?
어째 너 은수, 어째 너 은수 만날 거다.
닥쳐, 병신아.
아니야?
맞아. 일단 시작하자. 오케이. 야, 나 뛰어봐라. 야, 나 뛰어봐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라인아 뒤로. 오케이. 디바 왔다, 디바 왔다.
야, 좆됐다.
왜, 왜, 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필. 아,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나이스 컷.
야, 뒤에 둔피도 있어. 둔피 컷. 오케이. 솔저 존나 잘해, 저 새끼, 진짜. 힐 좀, 나 힐 좀. 오케이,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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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루시우 짤, 루시우 짤.
I love you.
야, 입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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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거점, 거점, 거점.
야, 야, 거, 거점, 거점.
오케이, 오케이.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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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라인 탄다.
아나컷, 아나컷.
겐지, 겐지 피 없고.
어, 깜짝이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자, 힐 한번 가능?
뒤에 둔피.
둔피 지나갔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컷.
뒤에, 맥- 뒤에 맥, 맥크리 잡는다, 맥크리 잡는다. 오케이, 잡았다.
아, 왜?
힐 한 번만. Thank you.
아, 맥크리 할게.
뒤에 겐지 그대로 있어. 둔피 있던 자리에.
에, 오케이, 라인, 라인. 오케이, 나이스. 못됐다. 뛰어, 뛰어, 뛰어.
야, 둔피, 둔피 딸피.
뒤짐. 야타야, 나 힐 한 번만.
뒤로 살짝 빼, 뒤로 살짝 빼. 어, 미안.
에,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죽었다.
아, 아, 씨발.
다 왔어?
나 가고 있어.
오른쪽에 둔피.
오케이. 야, 들어가, 들어가. 라인아, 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나 궁 있다.
라인이 힐 밴이야.
어, 죽었어.
오른 뒤로 둔피 돈다.
뒤에 겐지 소리, 뒤에 어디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루따기, 루따기 피었고, 루따기 피었고.
아나필, 아나필.
오케이, 루따기 컷.
아, 로다이 컷, 로다이 컷. 아, 나 필, 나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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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일. 컷.
거점 먹었다. 그렇지.
아. 아, 씨발.
겐지 들어온다, 겐지 들어온다. 겐지, 겐지 피었고. 비트 빠짐, 비트 빠짐. 라인아, 라인아, 뒷봐, 라인아.
아, 씨. 어, 난 항상 혼자지. 오케이, 오케이.
와.
입망하지 말자.
입막하지 말자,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입막하다 밀린다, 계속.
기바퀴.
아, 또, 아, 둠피필, 아, 씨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궁 썼다. 아, 씨발.
겐지 개피야.
겐지 잡아, 겐지 잡아, 겐지 잡아.
나 힐, 나 힐, 나.
뭐야, 뭐야.
못 잡아, 못 잡아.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다일벤, 다일벤.
둠피컷, 둠피컷.
아, 씨발.
아나컷.
뭐하냐? 아씨. 라인 빼면 할 거 없는데?
아.
야, 내가 라인 할까? 딴 거 할래?
라인 내가 안 되면 너도 안 돼.
아, 재승이가 누구지? 아, 존나 궁금하네. 아, 페북 또 깔아야 되나? 아, 씨발.
아, 일단 은별이도 마음 있냐?
그럼 라인을 빼고.
은별이 없, 은별이?
은별이 마음 없잖아.
근데 은별이 진짜 없었어. 처음부터 없었어, 병신아, 진짜로.
여기, 아, 여기 라인 괜찮아.
근데 왜 이렇게 은별이 하게.
여기는. 여기 라인 좋아.
어렸을 적에 제 방에는 당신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오, 사, 삼, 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해봐.
오케이. 겐지 물었다, 겐지 물었다. 겐지 물었고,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아, 씨발.
나, 뒤, 뒤, 나, 나, 뒤, 나 힐.
아, 디바 피 없다, 디바 피 없다.
뒤, 나 힐, 뒤, 나 힐. 뒤, 나 힐.
나이스.
맥클컷.
나 기절, 나 기절. Help, help, help. Thank you.
메르시 혼자, 메르시 혼자, 메르시 혼자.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컷, 디바 컷, 디바 컷.
야, 이거 디바 잡아.
입구막 하지 말자.
나 방벽 좀 채운다.
뒤에 둔피, 뒤에 둔피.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방벽 채우고 있어.
오케이, thank you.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닌가? 미안. 세상에, 이거. 디바 피었고, 디바 피었고, 디바 피었다. 야, 나 한 번만. 아, 오케이, thank you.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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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맥클, 맥클, 맥클. 맥클 컷, 맥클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자.
몇 딸피 오케이.
잡았다. 아나 잡자, 아나, 아나 딸피 잡았다.
아나컷, 아나컷.
거점에 둔피. 둔피 잡아야 돼. 오른쪽으로 갔다.
잡았어?
오른쪽으로 갔어.
야, 힐 한 번만.
오른쪽 둔피.
이렇게 물었고. 아. 메르시 잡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또 필. 아. 힐 한 번만. 오케이, thank you.
뒤에 호그.
석양 어디야, 석양 어디.
석양 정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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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와, 라인, 라인 좋았다. 어디야?
파멸.
준비.
잡아, 둠피 잡아. 끝. 뭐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메르시.
계속 나만 때려.
아, 맥크리, 맥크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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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호그 온다, 정면에. 아, 왜 나야?
콩호그, 콩호그. 아, 무섭. 아, 씨발.
안 빼자, 빼자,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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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고?
응, 궁 다 쓰지 말고 빼자.
나 힐 한 번만 해줄 사람? Thank you. Thank you.
오른쪽으로 뭐 온다, 라인아. 오른쪽에 뭐 있다.
우리 다 왔어?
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 우리 메르시 따였다.
메르시 없어? 아, 씨발. 뺐네.
먹었어. 끝났어. 끝났어.
준비 잡아.
메르시필, 메르시필. 맥크리필.
오케이, 맥크리 잡자. 호그만 잡아, 호그만.
끝.
개테레, 메르시. 아, 음별이.
수, 수고하셨어요.
이거요.
나가자, 나가자.
수고링.
응, 아니네.